역사의 시간이 전하는 지혜. 깨끗한 순백의 정신인 청백리 사상. 옐로우시티 장성에서 체험하는 조선시대 청백리의 삶에서 인생을 바로 배우는 배움의 길이 시작됩니다. 장성군 평생교육센터. 맑고 깨끗한 청, 주변을 살피는 소박함을 지켜내는 렴, 지지당 송흠, 아곡 박수량 선생을 배출한 청렴의 고장 장성은 조선시대 청백리 삶이 담긴 장성 청렴문화체험교육을 통해 우리 시대의 소중한 가치를 전하고 있습니다. 장성 청렴문화체험교육은 누구나 편하게 수업을 선택하고 들을 수 있도록 2박 3일, 1박 2일과 당일 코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청렴 강의, 청렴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청렴과 예의를 몸소 배우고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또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로 세계가 그 가치를 인정한 필암서원을 비롯한 선비의 가르침을 느낄 수 있는 고산서원, 봉암서원을 거쳐 비움으로 청렴의 뜻을 새겨넣은 아곡 박수량 백비, 청백리의 얼이 깃든 관수정, 기영정과 청백리 전시실, 유물 전시관을 걷는 청렴 유적지 탐방을 통해 길 위에서 삶의 오랜 지혜와 철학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장성의 청렴 문화체험 교육은 조선시대 청렴한 삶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색다른 체험들이 기다립니다. 가장 먼저 조선시대 청백리의 삶을 직접 배워보는 신청백리 체험에서는 청빈을 상징하는 백비탕과 청렴결백한 선비를 닮은 박병, 그리고 떡차를 만들고 맛볼 수 있으며 숲 해설사와 함께하는 숲 체험에서는 자연 속 힐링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자연의 멋을 간직한 출렁다리 수변길을 걸으며 바쁜 일상을 정화시키고 도자기 만들기, 도마 만들기, 천연 화장품 만들기 등 오감 체험을 비롯해 장성의 자랑 노란꽃잔치 축제와 더불어 장성 청렴문화체험교육 그 이상의 즐거움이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요한 마음은 키우고 번뇌를 버리는 산사 힐링 체험. 장성의 건강한 땅이 키운 정성 가득한 청렴 테마밥상. 청렴에 대해 배운 것을 나누고 소통하는 청렴 토크 콘서트 등 소소한 일상에서 청렴을 만나고 실천하고 싶다면 장성 청렴문화체험교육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오전에 또 청렴 특강이라든지 그리고 직접 이렇게 청렴에 관련된 뭐 전시관이라든지 이런 데를 체험을 하면서 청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편백나무처럼 청렴한 나무가 되고 싶어서 왔거든요. 편백나무는 불필요한 자기 가지 부분을 많이 내려놓잖아요. 저희들이 갖고 있는 그 욕심과 집착을 조금이라도 내려놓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서 왔습니다.
청렴과 예의를 실천했던 조선시대 청백리의 고장. 장성에서 삶의 번뇌는 비우고 청렴은 채우는 진정한 가르침이 시작됩니다.